와, 환상극을 한 시즌에 두 번 해보는 건 처음이네요. 그죠? 드디어 초월 모드를. 조연 초대를 마비카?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빨리 깰 수 있겠지? 그래도? 그쵸? 저번에 해봤으니까. 오늘 컨트롤 컨셉이요? <laughs> 컨셉이랄 게 뭐 있나요? 여전히 또 버스 타는 컨셉이지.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압도적으로 높아? 음, 별은 포기하고 우선 그럼 깨는 걸로 갈까요?
제게 맡기세요.
어, 잠깐만, 이거 왜 써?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laughs> 바꿨는데.
미안, 얌전히 있어.
눈바람의 형상. 얼음과
심판한다. 앗!
음,
하! 자, 이 정도로는
그냥 별은 안 하고 그냥 가야겠다.
얼어붙어라.
그쵸? 하기 너무 어려워서.
감기 조심.
헛! 꽃이여, 타올라라! 헷! 자! 헷!
이건 어때? 즐기라.
유리처럼 흩날려라.
이 순간을 영원하게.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심판한다. 앗! 헛! 헛! 타!
하! 치!
접촉 금지.
얌전히 있어.
꽃이여, 타올라라!
오! 깼어요! 별 했습니다. 와! 별 안 될 줄 알았는데 뭐 했네요. 와. 음. 와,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아, 의도된 간당간당 컨트롤이야? <laughs> 동료를 가져가는 게 좋겠죠? 일단 랜덤으로. 오.
버거운 일이라도 생겼나?
가문은 번개꽃까지 남겨두는 게 좋을 것 같아. 그거 시틀라리로도 되지 않나요? 아, 시틀라리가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냥 그 얼음에서 고를 걸 그랬나 보다. 캐릭터들, 그쵸? 본머리가 안 돼서 어려우려나? 적이 좀 많아 보이는데? 가보겠습니다. 수가 많아서. 아, 그러니까 수가 많아서 하기가 힘들 것 같네요. 진짜 지금 해보니까 너무 어렵네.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기가 났다니!
미안. 얼어붙어라.
바위의 무게는
이건 어때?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
방해하지 경솔했어. 암왕제군을 위하여.
일어나! 전파요원! 가자!
얼어붙어라. 예.
제게 맡기세요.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감기 조심.
접촉 금지.
어?
유리처럼 흩날려라. 방해하지 마세요.
얌전히 있어. 이 순간을 영원하게.
암왕제군을 위하여.
잘 가. 자, 하, 훗. 야호!
와, 깨긴 깼다. 와, 너무 어렵네요. 신학 데려가야 될까? 얼음캐가 없어서. 음.
지각한 거 아니거든.
보호막 권장인데 보호막이 없네? 음. 아, 별을 못 찍어서 좀 아쉽네요. 음. 우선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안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영혼 소환, 하늘의 칭명.
이깟 상처 따위! 아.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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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호! 몇 발 남았게? 거기 안녕? 하! 훗! 불타올라라! 모함 모함! 차! 내가 모두를 지... 흩어져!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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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발 남았게? 훗! 계속 공격해! 바로 그거야!
명을 들어라.
어? 총 공격을 시작!
계율에 따라 행하리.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오, 깼습니다. 여기서는 마비카 데려가면 되나요? 근데 이렇게 하면 그 중간에 버릴 캐릭터들이 좀 없어져서 곤란해질 것 같은데. 음. 어, 버릴 캐릭터들이 나왔다. <laughs>
이 세상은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가득해.
음. 쉽게 한다고 하기에는 별을 못 찍었습니다. <laughs> 아쉽게도.
계속 공격해! 바로 그
영혼 소환, 차가운 얼음의 화신.
심판한다. 아! 치!
이건 우산탄? 하! 거기 안녕! 장미 축포! 가시장미의 특별 제작 버전이
명을 들어라. 하! 계율에 따라 행하리.
세상을 밝히리! 타올라라!
지금 선고한다.
피할 수 있겠어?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찬란한 불꽃! 빛나라!
나타나. 차가운 얼음의 화신. 협! 핫! 힛! 핫!
치! 심판한다. 아!
몇 발 남았게! 훗! 세상을 밝히리! 하!
영혼 소환. 하늘의 칭명.
꽃이여, 타올라라! 타! 찌! 야! 하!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명을 들어라. 흑! 하!
빛나라! 하! 차!
타!
이건 우산탄? 하!
오, 우와, 무사히 깼습니다. 여기서는 실로닌 데려가야 될까요? <laughs> 중운 안 데리고 가고? 이렇게 또 성능의 굴복을. 지금 캐릭터들이 모자랄 수도 있어서 동료 뽑고 가는 게 음...
내겐 악귀를 퇴치하는 주문이 있어.
여기가 지금 오막. 음... 어 뭐야, 딜러가 두 명밖에 없어요? <laughs> 언제 이렇게 됐어? 왜 딜러가 없어요? 어떡하지? 지금 나올 딜러가 없는데요? 어, 못 깰 것 같은데요? 중운 메인 딜러는 못 깨겠지? <laughs> 깰 수 있을까? 시도를 한번 해보고 어, 그 어느 정도 상태를 좀 보고.
나와라!
가자. 얏! 끌어라. 산의 피!
찬란한 불꽃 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순순히 죽거라. 급여 사령.
세상을 밝히리!
총 공격을 시작! 보인 황검. 자!
울려라. 골짜기야.
찬란한 불꽃! 내가 모두 물러가라! 자! 검인 연비.
끌어라. 산의 피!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작! 아파 죽겠네! 보인 황검.
오, 깼습니다. 와, 중운이 해냈어요. <laughs> 아파 죽겠네 했어. 음, 동료. 동료를 또 향릉이 드디어.
장은 갈아놨어.
휴가 신청은 했고 혹시 이즈?
와, 이제 지금 육, 육막이니까 지금 다섯 판 남은 거네? 아직도? <laughs> 그쵸? 아직도 다섯 판이나 남았어? 딜러 때문에 못 깨겠는데요? 칠 막은 보스 아니라서 조금 쉬울까요?
꿰뚫어주지.
차가운 별, 두려워하지 마세요.
봐줄 필요 없어. 시틀라리 니즈파파 공격해! 나와라!
기각한다.
티즈, 별의 가호, 별이여 강림하소서.
나와서 일해! 치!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음, 여기서는 엠버가 나을까?
아, 시트리스니까 잘게.
출동하지.
딜이 안 나와서 못 깨려나? 그래도 동료가 나올까?
그러지 뭐.
바몬가우 보호막. 에? 바몬가우랑 보호막이네? 향릉으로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다시 해볼게요.
내 명을 받들라!
난공불락.
음.
물러가라! 헛! 얏! 하! 어찌!
구수병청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공직
검인연비! 헷! 헷! 쳇! 헛!
끌었네, 끌었어. 후, 차, 아!
난공불락.
널 체포하겠다! 무기를 버려!
급여 사령! 얏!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순순히 죽거라.
어? 어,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laughs> 얘네는 그 적이 적네요. 이렇게 안 맞네요. 와, 이번 환상극에서는 중운이 엄청 활약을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활약할 줄 몰랐는데. 음... 와, 강적이 드디어. 음, 나비아 전무 두 개 있습니다. 크시포스 뽑다가 나비아 전무가 나왔어요. 음, 가보겠습니다. 다른 애들은 그냥 안 쓰고 가도 되는 거야?
봐줄 필요 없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하!
<laughs> 그냥 끝나는데? 그냥 그 시틀라리 안 데리고 왔어도 됐을 것 같은데요? 아, 원래 이런 거야? 음.
음. 이렇게 하고 가볼까요? 여기는 누구 가는 게 좋아요? 얘? 얘가 좋을까? 얼음 메이지가 나아요? 아, 여기는 얼음 애들이라서 융해가 그냥 나오겠네요? 음. 아를이랑 그러면 음, 이렇게 데리고 가볼까요? 아, 나머지는 잡아도 카운트가 안 돼서 음, 메이지만 때리면 돼? 어차피 과부하가 일어날 것 같진 않은데 음, 그냥 이렇게 데리고 가보겠습니다.
펼쳐져라.
순순히 항복.
단재의 이름으로
움직이지 마.
사부의 창수를 감.
계속해봐. 응. 기각한다.
널 체포하겠다.
끌었네, 끌었어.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어디 있어요, 메이지가?
응? 시시하군. 어!
어, 계속 맞는데?
꿰뚫어주지.
순순히 항복해라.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
이곳에서 떠올라. 펼쳐져라.
무기를 버려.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응? 하. 응. 으. 하.
와, 깨긴 깼다. <laughs> 와, 이제 마지막 판인가요?
저는 제가 그 초월 모드를 당분간 도전을 못할 줄 알았는데 음, 빨리 도전을 하게 됐네요.
혹한이요, 제 명을 따르세요. 방해하지 마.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어, 이게 뭐야? <laughs> 그냥 끝났는데 한 방에? 이게 환상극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그 초반에는 캐릭터가 진짜 부족하고 후반에는 캐릭터가 엄청 남고 그러더라고요. 그쵸? 우와, 삼백만이 나왔어? 딜이? <laughs> 엄청나네요. 와, 호두도 나름 활약을 했습니다. 음, 와, 이렇게 그 인싸여야 깰 수 있는, 그쵸? 인싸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환상극이네요. 그쵸? 아, 미츠님, 아, 마비카도 잘할 자신 있어? <laughs> 음, 다음에는 그 미츠님 마비카도 한번 써봐야겠네요. 지금 별을 팔 별밖에 못했죠? 이번에? 음, 좀 아쉽긴 한데 음, 다음에는 또 십 별 도전을 또 해봐야겠네요. 음, 이번 시즌에는 그냥 넘어가고. 물불바람. 음, 원키드님 나하? 아, 슈별 리트. <laughs> 리트하라고요? 리트하면 여러분이 엄청 그 지루하지 않을까? 그쵸? 음. <laughs> 별짓기 가나요?
와, 무사히. 와, 그 구십 층 깨면 십만 몰 하나 더 주는 거네? 와, 진짜 좋네요. 그쵸? 음. 아, 하란 적 없는데 본인 찝찝할 뿐이야. 그러게, 조금 그 하고 싶기는 한데. 아, 너무 배가 고프네요. 오늘은 환상극 식별을 하지는 못했지만 중운이 나름 활약한 것 같아서 음, 잘한 것 같아요. 괜찮게 한 것 같습니다.